안녕하세요. 봄 바이크 조 매니저입니다. 사 세대 프레임으로 새롭게 출시된 이공이삼 스캇 스케일 구사공 소개 동영상을 올려요. 프레임. 사 세대 스캇 스케일 프레임은 월드 챔피언 니노 슈르터의 피드백을 통해서 만들어진 모델로 가장 혁신적이며 뛰어난 성능을 보여줘요. 에이치엠엑스 카본으로 만들어지며 뛰어난 성능을 바탕으로 가벼운 무게와 좋은 승차감을 보여줘요. 일체형 헤드셋의 internal 케이블 타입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줘요. 서스펜션. 락샥 주디 실버 티케이 백 밀리미터 에어 서스펜션은 가벼운 무게를 바탕으로 충격 흡수가 좋으며 낙아웃 장치, 리바운드 조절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며 사이드 스윙 방식으로 사용하기 편리한 스캇 라이드락 리모트가 장착되어 있어요. 구동계. 사백오십사 퍼센트의 기어비를 보여주는 스램 엔엑스 에스엑스 십이 단 구동계가 장착되어 있어서 빠르고 직관적인 변속이 가능하며 다양한 지형에서 사용하기 좋아요. 브레이크. 부드럽고 좋은 제동력을 보여주는 시마노 엠티 이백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앞에는 백팔십 밀리미터, 뒤에는 백육십 밀리미터 로터가 장착되어 있어요. 휠셋. 좋은 구름성을 보여주는 포뮬라허브의 싱크로스 엑스 삼십 에스이 알로이 림으로 구성된 이십구 인치 휠셋이 장착되어 있으며 tubeless ready 림으로 tubeless 세팅이 가능해요. 라쳇 소리는 다음과 같아요. 소비자 가격은 삼백이십칠만 원이며 M 사이즈 실측 무게는 십이 점 구오 킬로그램입니다.